하요하요. 세니타는 총 세 군데에서 젠이 된다고 합니다. 쇼어라인 코딱지, 일명 부잣집이라고 불리는 곳이죠. 그리고 리조트, 정확한 위치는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피어보트 근처 세관, 요 세 군데에서 젠이 된다고 합니다. 레이저를 안 달고 왔네. 아, 여기 달려있구나. 일단 코딱지 바로 옆이네요. 음. 일단 요 유탄은 결국에는 이렇게 곡선포기 때문에
Да ну нафиг, стройся!
예측샷으로 쏴야 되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. 뛰어다니는 거 보니까
Э, ты куда пошел?
거리 한 이 정도?
Вот он! Вот ну.
안 보이는데 막 쏘네.
Вон он, сука! Пацаны, щемись! А чё, бля, граната?
죽었네. 안 보이는데 쏴.
Да ну нафиг, стройся!
안 보이는데 쏴. 일단 숫자는 세니타 하나에 보스 부하 둘이 있는데 보스 부하 둘은 오클 이상 갑바가 확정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아까 한번 잡아봤는데 그때는 보니까 리더스에 알틴을 입고 있더라고요. 둘 다. 리더스의 알틴이었고, 그리고 총알은 티 사십오 탄이었는데 별로 좋은 탄은 아니죠. 아유, 그래서 좋은 탄은 아닌데 데미지가 높아서 관통은 안 되는데 이렇게 팔다리가 다 나가더라고요. 맞으면. 탁탁이다 보니까 복부도 나가고. 이제 마지막 세니타 남은 거죠.
출혈 있네. 일단 부하 둘은 다 죽은 것 같아요. 저거는 scav인가? 부하 둘 죽은 시체는 본 것 같은데. 둘, 둘 다 베타를 입고 다니더라고요, 베타.
Гнида!
바로 앞에 있죠? 저거 또 뭐야? 쟤는 또 뭐야?
Хуярь медведя!
보스 하나, 아, 뭐지?
Кепка ебаная! Ебак ебарика!
부하 하나 둘 잡지 않았나? 왜 이렇게 주변에 뭐 많아? 일반 scav인 것 같은데.
Пошел, пошел! Валить надо его!
쟤는 일반, 저격, 일반 scav 같다.
Шалава! Быстро!
알았어. 좀 치료 좀 하자.
Гнида!
야, 일반 scav네.
Пиздец вам, ебаные! Вон он!
일반 scav들 섞여있네. 오만 방해해. 치료 좀 하게. 치료하려는데 더럽게 방해하네. 뭐야? 왜 치료 안 됐지? 뭐지? 왜 치료됐지? 응? 패치했나? 어? 그렇네? 수술 풀리네? 아, 오프라인에서만 안 된다고? 아, 깜짝 놀랐잖아.
Ничего, скупчику
오프라인에서는 수, 수술 삽탄이 안 된다네. 어쩐지 이상하더라고.
이 세니, 세니타가 체력이 굉장히 높다고 하더라고요.
Семи перцов!
체력이 굉장히 높대요. 그 이십 퍼센트
Вон он! Вон он, блядь, ебашь его!
<laughs> 날아가서 던져지는데 이십 퍼센트 감소 있잖아요. 그게 있어가지고 댐감이 있어가지고 잘 안 죽는다고 합니다. 수술할 그게 없어. 아이팍이랑 이런 거. 여기 그거 하나 있거든? 시체. 아까 안 보이는데 숲을 사이에서 막 갈긴 게 이거였어요. 얘 사클 헬멧에 알틴이 아니네 이번에는. 리더 오클 갑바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주사기들이 나오고요. 그 다음 총은 구덱입니다. 어, 이번엔 비비탄이네. 좋은 거네. 어, 보스다. 세니타다.
Да ну нафиг, кройся! Есть, упырь!
저 세니타 아니야? 막 도망다니면서 쏘네. 아, 삽탄하면서 치료해야 되는데.
Да ну нафиг, кройся! Вон он, упырь!
죽었죠? 얘 세니타고. 일단 부스스 들고 다니고요. 보통 부스스 아닐 때도 있지만. 그 다음 새로 나온 가, 가방이 있더라고요. 별로 좋은 가방은 아닌데. 그리고 이게 이제 아까 보여드렸 전, 전 영상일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이번 영상은 아니겠네요. 아무튼 keycard keycard고요. 나 뭐 이런 칠합템들 나오고, 그리고 가방 같은 거. 별로 좋은 가방은 아니에요. 칸 많이 차지하는데 실제 일 대일 비율이라서 구데기 같은 가방 하나 들고 있어요. 뭐 탄은 에스피 려나? 비피네. 그리고 레이더들 탄이 되게 구데기였는데 비피일 때도 있네요. 총은 일단 브이피였어요. 얘는. 총은 이런 구데기 같은 걸 쓰거든요. 그래놓고 칠 탄 비피를 넣어놓고 다니네. 칠 탄 브이피를 써요. 근데 이게 연사가 안 되는 거예요. 알피엠도 낮고 연사 안 되고 뭐 그런 겁니다. 그리고 베타투를 항상 메고 다니더라고요. 나머지 시체 한 마리는 저쪽에 있죠. Scav 한 마리 있을 텐데 이 근처에. 나머지 시체 한 마리 이 근처에서 죽지 않았나? 아, 그 입구에서 죽었구나. 응? 얘는 가방에 어택투네? 헌터에 엠육이네. 그리고 지젤에.
Забили все по углам, блядь!
아우, 좀 꺼져봐. 아무튼 지젤에 지젤도 있네요. 아무튼 오클 갑바를 입고 있어요. 그리고 삼클 헬멧도 쓰네. 되게 부실하다. 엠육일이라는 점 빼고. 그래도 이번에는 엠육이하고 비피에 되게 탄이 좋네. 저번에 왔을 때는 탄이 둘 다 별로였는데. 그리고 이거 뭐 어떻게 쏘라고 이런 조준경을 달고 있는지 모르겠다. 이걸로 날 맞출 수 있나? 하긴 컴퓨터니까. 아무튼 그래요. 이렇게 보스 부하 둘에 그 다음 보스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. 되게 잡, 잡는 게 어렵진 않아요. 문제는 이제 여기 그 다른 사람들이 꼬이겠죠? 피엠씨 그리고 핵쟁이 막 꼬이겠죠? 그게 문제예요. 뭐 리더 있고 이런 건 다 좋은데 문제는 핵쟁이 뭐 이런 게 꼬인다는 거, 그게 문제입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봐요. 바이바이.
하요하요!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